제 증명사진이 이렇게 많은데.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어?
헤이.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laughs> 수상한 임세모가 안녕. 안녕. 제가 말이지요, 렌즈를 끼려고 했어. 근데 렌즈가 찢어진 거야.
김건모 씨 안녕하세요.
<laughs> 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이렇게 하면 되잖아. <laughs> 아니, 그래서 제가 시력이 마이너스 6 정도 되거든요. 마이너스 6 정도 되면 어떻게 되느냐? <laughs> 진짜 이상한 사람 같아. <laughs> 그러면 눈이 뭐 원래 뭐 이렇게 이렇게 있다 쳐. 코가 뭐 이렇게 있어. 이게 원래 나라고 쳐. 근데 여기에서 안경을 쓰잖아. 그러면 이 눈에서 그냥 이렇게 안경을 쓰는 게 아니에요. 시력 마이너스 6은 어떻게 되느냐? 마이너스 6을 하면 눈이 이만해져. <laughs> 그 코는 그대로야. 이렇게 된다고. 안경을 써? 이거예요. 진짜 이렇게 돼. 그래가지고 저 솔직히 여러분들한테 예뻐 보이고 싶다? 그런 마음 없어요. 왜? 나 그렇게 예쁘지도 않아. 어차피 여러분들 제 유튜브를 보면 저의 뭐 쌩얼도 다 있고 상관없어. 차라리 쌩얼이다. 하지만 이런 약간 생선같이 되거든요. 약간 생선 같은 얼굴을 보여주기 싫었어요. 여기에 이렇게만 하면 그냥 생선이잖아. 이거 봐. 이렇게 하면 그냥 생선이야. 생선 되는 거임. 지금도 딱히 생선 같진 않진 않다고? 근데 어떻게 해야 될까? 방송은 해야겠긴 해야겠고, 여러분들이 캠으로 방송을 하도 안 해가지고 아주 아주 난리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어가지고 맨날 방송 킬 때마다 캠 없나요? 캠 켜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아, 어떡하지? 차라리 약간 힙하게 도전했습니다. 조명을 힙하게 바꾸면 진짜 힙해 보일지도 몰라. 이렇게 하면 약간 수상해 보일 수 있지만 <laughs> 이렇게 보이면 왜 하필 오늘 또 캠을 켰냐? 아! 나 어느 장단에 맞추라는 거야. 어때? 이거 좀 힙한가? 이거 어때? 힙해요? <laughs> 지금 주부도박단이래. 이거 어때? 아니면 약간 보랏빛? 아이!
당신 누구야? 임세모 돌려내잉.
이렇게 아무런 준비도 없는 내게. 나 사실 임건모임. 해킹하는 천재 해커소녀 같대. 그래? 어디 한번 천재 해커소녀의 면모를 보여줘봐. 나에게 임무가 들어왔다. 나의 임무는 비밀 임무. 이것은 아우 어두워. <laughs> 이것은 펜으로 보이지만 사실은 녹음기다. 이런 업무가 들어왔군. 지금 해킹 중임. 입으로 하나하나 말하는 게 너무 열받아? 그럼 어떡하니? 코로 말할 순 없는데요? 이렇게 말하면 코로 말하냐? 열받지 않기 위해 내가 코로 말할 순 없잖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임세모입니다. 오늘 왜 이렇게 신났냐고요? 억텐이에요. <laughs> 여러분, 제가 신상 음료 사왔습니다. 답정난 질문. 저 오늘 코로나 걸렸는데 허니콤보 시켜도 되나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코로나와 허니콤보. 바로 낫겠다는 치료제라는 얘기지. 당장 시켜야지. 아직도 안 시키고 뭐했대? 토레타 락토. 아씨. 아우 정말. 토레타 싫어하신다더니 싫어하지만 1+1이어서 사게 되었다. 역시 별로야. <laughs> 아, 이게 뭐라 표현해야 되지? 나도 미식가니까 제가 또 맛 표현을 지대로 해드릴게요. 그 요구르트 맛 사탕 알죠, 여러분? 그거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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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물에다 녹인 맛이야.
오늘 왜 이렇게 인간 슬픈 개구리 페페 같으신가요?
<laughs> 슬픈 개구리 페페? 개구리 노래 뭐지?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 아들 손자 며느리 다 모여서. 그거 말고 좀 슬픈 개구리 노래 있지 않나? 개구리 소년 빰빠밤 개구리 소년 빰빠밤 내가 울면 무지개 연못에 비가 온단다. 어제 라방하던 임세모는 어디다가 뒀냐고요? 어제 라방하던 임세모는 내가 먹었다. 내가 국 끓여 먹었어요. 제가 요즘 보양을 해야 해서. 불만 있으신가요? 별로 많은 것이 나오진 않더군. 5분 보니까 은근 적응이 돼서 잘 어울린대. 봐봐! 잘 어울린다니까. 댓글 3D로 보고 계신가요? 아니요, 거의 지금 약간 <laughs> 해커처럼 봐야 돼요, 이렇게. <laughs> 수상하게. 누구 미행하고 오셨나요? 아니요, 아니요. 오늘 이제 미행할 예정. 오늘 이제 댓글을 보고 댓글 아주 예쁘게 쓴 사람 하나 잡아가지고 미행할 예정. 아우, so tasty는 아니지만. 아, 나 진짜 잠깐만. 나 이거 이래가지고 조명이 괜찮은지 모르겠네. 방 어두운데 선글라스 껴도 잘 보이시나요? 네, 저 사실 이게 눈이에요. 모르셨죠? 저 이게 눈이에요. 이렇게 보면 다 보여요. 이건 몰랐지? 사실 이게 눈이고 여기 이게 코예요. 제 인중이 또 아주 짙거든요. 저희한테 왜 그러시는 거예요? 내가 여기에서나 이렇게 하지 뭐 어디 가서 하겠어. <laughs> 엄마한테 가서 하겠냐고. 여기서 해야지. 세리를 연못에 비가 온단다. 그럼 눈 이거 뭐냐고요? 이건 제 털이에요. 남의 털을 그렇게 막 언급해도 돼? 되게 신뢰하는. 오랜만에 온다더니 몰풀 충전을 하고 와? 이런 나쁜 말? 나쁜 말을 하기 전에 잠깐 생각해야 된다. 페피가 되셨대. 아, 저런 좋은 말 얼마나 좋아. 페피가 되셨네요. 이런 긍정적인 눈으로, 아, 눈 여기 아니지. 긍정적인 눈으로 세상을 보는 얼마나 좋아요. <laughs> 아, 페페를 잘못 친 거야? 아니야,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아니죠? 설마.
와, 임세모 예쁘다.
<laughs> 브가 약간 브론즈의 브를 얘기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너 너무 꼬여있나, 나? <laughs> 나 생각이 너무 꼬여서 그래.
예쁘다? 전에 견과류 맛없을 것 같았다가 밴당했대? <laughs> 그때 내 기분이 많이 안 좋았나 보네. 내가 맛있게 먹고 있는 견과류를 굳이 굳이 맛없을 것 같다. 그럴 수 있지. 아이언한테 브론즈면 칭찬 아닌가요? 브론즈예요. 협곡을 안 한 지 좀 됐지만 브론즈예요. 맞아, 어려운 월드컵. <laughs> 선글라스 벗고 물고기 되기를 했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게 뭐야? 방금 그게 뭐야? 아니 그거를 여기 이렇게 띄우는 게 있지 않아? 어떻게 하는 거야? 수락만 했어. 물고기? 근데 여러분 놀라운 사실 말씀드려요? 이걸 내가 풀릴까봐 지금 테이프로 붙여놔서 할 수가 없는데? <laughs> 물고기가 될 수가 없어요. 어떡해? 이거 벗으려면 다 벗고 쓰려면 다 써야 돼. 아니 벗어도 되는데 안 보인다고. <laughs> 벗어도 돼. 벗어도 되는데 이거를 내가 방송을 하려면 댓글을 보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고. 이렇게 방송해야 되는데 괜찮아요? 미션 실패한다고요? 아, 실패는 뭐야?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 아니야? 그러면 실패가 성공에게 성공했다 라고 말해주면 성공한 거 아니야? 아, <laughs> 잠깐만. 잠깐만. 방금 약간 물고기 같았으니까 성공임? 아, 이건 또 열받는 말인데? <laughs> 이건 또 그렇게 썩 기분이 좋진 않네? 방금 약간 물고기 같았으니까 성공임. 그래도 저분의 말로 성공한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성공! 어쨌든 생선 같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약간 생선 같지 않아? 내가 이렇게 생긴 생선 찾으면 어떡할래요? 근데 너무 다 죽은 것만 있어요. <laughs> 좀 약간 막, 아, 잠깐만. 아, 너무 다, 아우, 좀 그러네? 살아있는, 그래. 살아있는 고등어를 보고 싶어. 여기 약간, 여러분 저 찾은 것 같아요. 약간 승질머리도 더러운 게 저랑 약간 닮은 것 같거든요? 어때요? <laughs> 얘 어때? 얘 약간 <laughs> 비슷하잖아? 얘도 약간 비슷하고. 어때? 비슷하지? 얘 왜 이렇게 화가 났냐, 근데? 화가 잔뜩 났어. 약간 비슷한 것 같아. 구글에 선글라스 피시라고 치면은 똑같은 게 나온대요. 한번 검색해보자. <laughs> 여러분, 제 증명사진 여기 이렇게 <laughs> 제 증명사진이 이렇게 많은데. <laughs> 저기 있잖아요. 어때? 너무 똑같잖아. <laughs> 너무 똑같잖아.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어? <laughs> 아, 재밌다. 선글라스 피시 어떻게 찾아낸 거야? 와, 이거밖에 없어. 다 선글라스를 끼고 물고기를 잡으신 분들밖에 없어. <laughs> 아, 뭐야. 생선 하나로 즐거운 우리. 우리 정말 순수하다. <laughs> 생선 하나로 지금 30분을 떠들었네? <laughs> 대단하다, 대단해.
다음에 또 다시 만나요. 금방 또 돌아올게요. 바이바이.